십사 번입니다. 음, 좀 빨리 풀까? 인강 보니까 막 사십구 분 컷 막 이런 거 있던데.
아, 그거 저
나도 삼 배속으로 할까? 따따따따따 이렇게 해서. 다 외우고 있나 봐. 걔도 완전 똑똑해. 내가 보면서 똑똑하다는 생각을 해요.
학생이던데 근데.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너, 너희들도 그럴 수 있어. 알았지? 나중에 이런 걸로 알바하고, 알았지? 나형쯤은 풀어드립니다 뭐요. 이런 거 있잖아. 아니면 그런 거 해도 돼. 어, 뭐 어차피 이거 동영상 우리 애들만 볼 거니까, 그치? 그 뭐지? 수원수투가 공통으로만, 수원수투가 공통이잖아. 공통까지 풀어주는 거지.
아, 거기까지만.
그리고 나머지는 안 푸는 거지. <laughs> 선택 과목 중에서는 확통만 풀어주고 그럼 되잖아. 일단 이게 가고요. 그 다음에 나가 지금 봤더니 어떻게 돼 있냐면 에프의 영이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물어보기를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삼까지 돼 있고, 요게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살짝 고민은 되죠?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렇게 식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살짝 고민이 되는데, 어떻게, 아, 사실은 나도 딱 보고 나서는 살짝 고민했습니다. 아셨죠? 이거 한 첫 줄하고 두 번째 줄까지 쓰고 나서 이제 살짝 고민했어요. 고민하는 거는 필요하죠. 얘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여기가 지금 삼 엑스의, 아니, x의 제곱인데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가 지금 삼 엑스의 제곱이 필요하죠. 이 식 자체가. 이 식 자체가 삼 엑스의 제곱이 필요하죠. 그래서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뭔가 조건이 없었나? 조건이 하나도 없네? 음, 무슨 조건이 있나요? 아, 이거 지금 이 차식이니까 에프엑스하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들어가잖아. 그럼 누가 사라지냐면 일 차식 무조건 사라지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뭐 비엑스 더하기 씨라 하면 얘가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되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둘이 더하면 얘만 남고 얘만 남고 얘가 사라져 버리잖아. 그쵸? 그럼 얘가 결국 뭐만 남게 되냐면 상수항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그 상수항을 그냥 에이라고 놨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이제 에프의 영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에프의 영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잠깐만. x에다가 영을 대입한 겁니다. x에다 영을 대입하면 에프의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더하기 a 이렇게 되죠. 따라서 a가 얼마가 되냐면, 음? 영이 마이너스 일 아니었어? 헉?
사가 없어지는데.
응?
삼 엑스 제곱이니까.
음, 삼 엑스의 제곱이니까. 아, 영 들어가지?
네.
네. 그래서 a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렇게 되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 식이 결정이 된 건데, 그 다음에 고민을 살짝 이제 하시면 되긴 해요. 얘가 어떻게 된다고요? 삼 엑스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근데 방금 전에 말한 것처럼 하면 바로 나오지 않나? 나 이렇게 안 풀긴 했는데, 이렇게 안 풀긴 했는데 요거 여기 바-, 보면 방금 전에 내가 써줬잖아. 에프엑스하고 이렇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되고 f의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c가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얘 그냥 이렇게 해서 내가 지금 더해 놓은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식이 나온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이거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가 이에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이씨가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도 에이에이 갖고 있고 여기도 씨씨 그대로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둘이 더한 것 자체가 그냥 절반으로 쪼개도 된다라는 거지. 에프엑스 자체가 얼마? 이분의 삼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럼 어차피 마이너스 x 대입해가지고 대입해서 식 만들면 똑같은 식이 나오게 되잖아. 두 배 된 거다라는 거지. 이해됐나요? 누구는 다 사라져버리니까 홀수차, 얘가 다항함수에서 홀수차는 다 사라져버리거든, 더하면. 그쵸? 그래서 짝수차만 남아있는 거니까 내가 이런 식으로 어? 쓰면 안 되는구나. 음, 이렇게 쓰면 안 되니?
써도 돼요. 답은 지장이 없어요.
아, 이게 답에는 지장이 없구나. 왜냐면 다, 왜 답에 지장이 없냐면 원래는 답에 지장이 있어야 돼. 원래는 답에 지장이 있게 내면 좋은데 답에 지장이 있게 안 내겠지? 원래는 여기에 뭐가 남아있어야 되지? 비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아있어야 되는 거야. b를 원래 뺐었던 거기 때문에. 근데 왜 얘가 이제 지장이 없냐면 구하고자 하는 게 지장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구하고, 그러니까 원래 여기 b는 모르잖아. 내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지금 더해가지고 두 배가 된 거니까 b는 모른단 말이야. 근데 얘가 지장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마지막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삼까지 가는 걸로 되기 때문에 그래. 그 지금 누가 사라지지 이거? 그렇죠. 홀수차는 영 돼버리잖아. 각각 분리되면. 그래서 여기서 내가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삼의 x의 제곱에 플러스 bx 마이너스 일 이거 구하는 거 맞지? 그래서 여기에 이제 dx가 되는데 결국은 얘 자체는 홀수기 때문에 기함수지 않냐. 그래서 사라져버리고 얘는 두 배 되고 얘도 두 배 되고 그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는 거지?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부터 삼까지 이분의 삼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 dx 그냥 이렇게 적어도 된다라는 거지. 누군 사라지고 얘는 사라지고. 됐나요? 그럼 이 값 계산하면 우리가 원하는 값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됐니? 요 정도로. 틀렸니? 요 정도로. 됐죠? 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하시면 돼요. 더 안 해도 되죠? 여기만 조심해. 근데 이거 만약에 시험 시간에 내가 이거 놓쳤어도 맞출 거야. 아시겠죠? 놓쳤어도 이거 맞출 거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